지금 수해 복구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저 길에서, 저 위에 길에서 갱신이 어떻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남이 땅을 지금 훼손을 시켜가면서 내려왔는데, 아, 걱정입니다. 그 땅 주인한테 혼날 생각하니까 끔찍합니다, 지금. 그래도 이렇게 신속하게, 어, 그, 동사무소, 아니, 그 읍사무소죠? 읍사무소에서 신속하게 지금, 어, 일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포크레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근데 걱정입니다. 수해가 더, 어, 비가 어떻게 올지 장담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 이곳이 포크레인이 지금, 어, 내려올 수 없는 길인데 지금 무리해서 포크레인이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어, 이렇게 보시면 다 지금 깨지고 자빠지고 엎어지고, 그래서 지금 아, 남이 땅을 요 정도를 지금 훼손을 시켰어요. 땅 주인한테, 아, 혼날 생각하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합니다. 요리, 요리.
뭐 죽었으니까 나무 그냥, 응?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뭐 아유.
아, 이거 어때?
그나저나 저 나무 캐는 건 별 문제가 아닌데 여기가 이게 문제네.
그냥 이렇게 해야지 뭐 어떻게. 어떡해. 아.
아, 이 철쭉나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
여기 옛날에 나무가 심어져 있었네요. 이게 지금 죽었어.
내가 아무나 이렇게 해? <laughs> 이리 넘어와야 된대요. 아, 이리 넘어와야 된대요. 아, 지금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위에가 지금 난리가 났었거든요. 앞에 엎어져요. 조심해요. 음. 아, 안 돼. 조심해요. 오, 이게 막 들럭들럭.
암나무 심어놓으셨네. 암나무 심어서 암나무 스님이
완전히 제껴요. 완전히 제껴.
암나무가
아, 상관없어. 완전히. 지금 밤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아, 위험해. 거기 사람들이 지나다녀야 되니까. 아, 면사무소에서 그래도 신속하게 이렇게, 어, 일을 처리해줘서 너무 그, 그, 감사하죠, 이게. 안 그러면, 아유, 잠이 안 오니까, 어, 태풍을 온다 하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빨리빨리 신속하게 일 처리를 해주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지금. 그럼 여기가 이제 넓어지면 아무래도 물 배수가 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너무 그 나무 때문에 좁아가지고 위에가 그 부처님 계시는 곳이 완전히 그냥 넘치니까 이렇게 임시적으로 좀 쌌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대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축대를 쌀려면 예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하네요. 근데 개인이 이거를 하려고 하면 이거 비용이 만만치 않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일단은 축대가 저기 있는데 이제 개울이 이렇게 조금 음, 만졌어요. 물꼬는 좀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지금 부처님 뒤쪽으로 어, 돌을, 큰 돌을 갖다 올리긴 했는데 돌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 항아리들은 어떻게 못했나 봐. 지금 저기를 하다가 어, 차가 망가진가 봐요. 거사님, 저거 하다가 지금 망가진겨?
호스가 터진 거야?
하다가? 하다가?
돌에 누가 튕겼나 봐요.
어,
저런 식으로 해놓으면 되잖아요.
그렇지. 좀 높여주면 더 좋고.
근데 높이려면 또랑을 파야 되는데 또랑을 파면 또 빠지니까 안 돼.
어, 그러지. 그러면 이런 큰 돌을 갖다가 조금,
위에다가 이제 놀라고 지금 골라 올라가는데 소리가 나더라고요.
응, 응. 어, 씩 소리가 나?
호스가 터진 거.
마실 거 좀 드려?
아니 호스가 터졌어.
마실 거 좀 드려?
주세요.
어. 아, 멋쟁이십니다. 아주, 어, 포크린의 대, 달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지금 그 좁은 데서 이렇게 내려와서 아주 속 시원하게. 근데, 아, 그 호스가 터졌답니다. 뭐가 찡, 찡겼다고 지금.
물꼬는 좀 치워놨어요. 위에. 이제 법당 위에 물꼬를 좀 치워놨거든요. 옆으로 옆으로. 일단 요 정도면 이제 조금 안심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높이는 높고요. 어, 수해 입었던 부분들은 이제 이쪽 부분들이니까. 근데 여기를 하려니까 돌이 큰 돌이 없어요. 그래서 돌을 사다가 해야 된대요. 여기에 큰 돌이 없어가지고 여기는 이 이상은 어떻게 메꿔지지 않는답니다. 근데 최선을 다해서 지금, 근데 이쪽 부분은 이제 그 장마가 끝난 다음에 이건 예산이 나와야 된다 합니다. 그래도 어, 민원 처리를 빨리빨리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한시름 놓습니다. 어, 장독대는 이제 무사할 것 같고요. 아, 오늘부터는 그래도 어, 두 다리 펴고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며칠 동안 제가 어, 잠을 자지 못했거든요. 이제 요, 요렇게 마무리. 어, 이 이상에는 그 레미콘이 와야 되고요. 시멘트를 레미콘으로 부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축대를 완전히 쌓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 안 된다는데 지금 임시 방편으로 여기에 부처님 계시는 곳, 요 뒤쪽으로 임시 방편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또 여기는 항아리, 여기 항아리 뒤쪽으로도 이렇게 돌을 좀 큰 돌들을 좀 쌌어요. 그 이상에는, 이 이상에는 지금 현재로는 불가능하다 합니다. 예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이게 이제 언제 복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제 능력으로는 안 되거든요. 이걸 하려면 축대를 쌓아야 되고 레미콘을 불러야 되고 어, 내비콘도 이렇게 저기서 여기 차가 못 들어오니까 그래가지고 아, 아무튼 어마무쌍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능력으로는 안 되고요. 일단은 이 보물들을 당분간은 지킬 수 있다라는 거, 그거 한 가지만이라도 만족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래도 주민센터가 있기에 또 그 민원인들의 노고 덕분에 요즘 여기저기서 산사태다 물난리다 해가지고 민원인들 이제 그 각, 각지에 있는 모든 분들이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그, 그 와중에도 또 이렇게 민원을 빨리빨리 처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